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어, 샤브샤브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제품인데요. 이렇게 이제 그릴 기능도 있고 샤브샤브 팟 기능도 있어요. 저는 주로 이렇게 아이들한테 부탄가스하고 블루스타가 가까이 있는 게 조금 밥을 먹으면서 걱정되고 좀 위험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품 찾고 있던 차에 이 제품이 딱 나왔어요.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제가 내용물 보여드리면서 설명해 드릴게요. 위몰에서 이 제품을 발견했어요. 근데 사이즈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넉넉하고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스테인레스 팟이 있어요. 전기로 쓸 수 있고요. 부탄가스 없이. 그래서 넉넉해요. 그리고 또 좋은 게 이렇게 그릴 기능이 있어요. 고기 구운 다음에 고기나 야채 볶음 이런 거 한 다음에 바로 디시워셔에 식기세척기에 넣을 수 있으니까 너무 간편하고 좋더라고요. 그래서 샤브샤브 드실 때는 그냥 이렇게, 그 다음에 그릴 기능 사용하실 때는 또 이렇게 뚜껑 있어서 언제든지 덮을 수가 있고요. 아주 마음에 들어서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사 인 가족이 먹기에는 좀 작고요. 이 인 두 명씩 옆에다가 놓고 먹으면 양이 딱 좋을 것 같더라고요. 그 다음에 무엇보다 디자인이 되게 칙칙하지 않고 이거, 어, 킨포크 감성이에요. <laughs> 그래서 예쁘고 마음에 들어요. 온도 조절도 가능하고요. 그리고 또 한 가지 좋은 점은 여기 이 나무 손잡이 부분하고 이 아래 베이스 이 부분이 쿨 터치 기능이 되어 있대요. 그래서 음식 하다가 이렇게 잡았을 때 갑자기 그럴 순간들이 있잖아요. 그럴 때 화상을 입지 않게 잘 만들어졌다고 하니까, 어, 아주 실용적인 것 같아요.
저는 이 제품 위에서 삼십구 불 구십구인데 뭐 제가 위 홍보대사도 아닌데 <laughs> 어, 추천드려요. 마음에 들고, 그 다음에 처음에 신규 고객 가입하면 또 십 불 쿠폰 주고, 친구 추천하면 각자 십 불씩 또 주고, 그래서, 어, 할인 혜택이 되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십구 불 구십구에 구입했고요. 여러분들도 한번 써보세요. 진짜 너무 추천하는 아이템입니다.
건강식품 두부 다들 좋아하시죠? 두부 사용하고 남은 거는 어떻게들 보관하세요? 저는 이게 늘 고민이었거든요. 그런데 아주 마음에 드는 좋은 제품을 발견해서 오늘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 이렇게 우리가 평상시에 구입하는 두부 한 모가 통째로 들어가고요. 네트를 올렸다 내렸다 이 네트가 접히거든요. 그리고 펼치면 바로 도마처럼 사용할 수 있어서 아주 실용적이고 또 위생적이에요. 저는 이 제품도 위 사이트에서 칠 불 이십구 달러에 구매했고요. 아주 유용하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
이 제품은 제가 저희 집이 아이들이 돈가스를 좋아해서, 어, 자주 튀김 요리를 하는 편인데 르크루제 제품을, 어, 한 십 년 정도 사용했어요. 그랬더니 이제 녹도 슬고 또 너무 무거워서 사용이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찾던 중에 이제 일본 제품인데 딱 마음에 드는 걸 발견해가지고 오늘 이제 물건을 받았거든요.
여러분, 나이가 사십이 넘으면요, 무거운 걸 들었을 때 손목에 무리가 가거든요. 이 제품은 정말 너무 가볍더라고요. 그리고 이렇게 튀김망이 따로 있어서 깔끔하고 참 편리했어요. 또 이렇게 보면 끝 부분이 모서리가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기름을 버릴 때 따라 부어서 버릴 수 있어서 편하고요. 지금 화면 보이시죠? 물방울이 스르르르 밀려서 알아서 떨어져 나가더라고요. 되게 신기했어요. 그러면 바로 한번 돈가스를 튀겨볼게요. 오늘 이렇게 세 가지 제품에 대한 리뷰를 보여드렸어요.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